아유, 가만히 서 있으면 돼요. 줄은 손목, 그러니까 얘도 똑같이 하는 거야. 시비를 거는데 나도 시비 걸어야지. 안 좋아요, 안 좋아요. 얘가 막 쫓아가서 막 짖고 할 때 제가 얘 어떻게 압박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돌아와 보세요. 겁내시는 게 좀 있으신 것 같은데.
네, 많이 놀랐어요.
왜 그러냐면 들어가서 결국 압박을 해요, 보호자님이?
아,
그럼 문제죠. 가. 가. 글로 가. 가. 네, 안녕하세요. 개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출장 오게 된 곳은 김포인데요. 보더콜리를 키우고 계시는데, 요놈이 입질을 좀 한답니다. 그래서 어떤 입질인지 보호자님께 여쭤봤더니 옛날에 조금 훈육이 좀 잘못 들어가서 트라우마성으로 인해서 일상생활을 하면서까지도 입질이 좀 번진 케이스인 거죠. 간식을 받아 먹다가도 입질하고, 손이 보통 위로 올라가면서 쓰다듬는 이런 행동들에도 입질을 이제 순간적으로 하다 보니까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요. 한 살이 채 되지도 않은 자녀가 있다 보니 나중에 큰 문제로 좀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우리 보호자님께서 연락을 주셨던 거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정말 유명한 트레이너라고 하는 사람들이나 훈련사라고 하는 사람들을 만났는데 교육이 좀 되지 않았고, 자극만 주고 또는 전혀 근본적인 건 해결이 좀 안 된 상태로 저한테 또 다시 연락이 오신 상태인 것 같아요. 너무 상술을 부리는 것 같아. 좀 정직하게 좀 교육합시다, 좀 제발. 일단 가서 어떤 문제인지 한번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여기 어디 있어요? 아이고, 갓난 애기네. 잠깐 그냥 냅둬 보자. 간식 있어요?
네, 있어요.
아유, TV는 잠깐 꺼주시고. <laughs> 엄청 착한 것 같은데. 네, 돌발 행동이 있죠, 그죠?
네.
강아지 있으니까 아이가 잡고 있다 보니까 스쳐 지나가진 않고 그냥 보여만 주고 그냥 쓱 가볼게요. 보여만 주고 가만히 서 있을게요. 보여준다라는 게 가만히 서 있으면 돼요. 줄은 손목까지 딱 넣어서 잡으세요. 손목까지. 오케이. 네, 가만히 있어 볼게요. 가만히. 가만히 있어야 얘가 진짜 어떤 행동을 하는지 알 수 있어요. 근데 자꾸 이런 행동할 때 쟤한테 가지고 이러다 보면은 진짜 행동보단 이상한 행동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잡고만 있어주면 좋아요. 자, 요럴 때 이제 전달을 조금씩 해볼게요. 했던 것대로. 짖을 때마다. 지금은 안 짖으니까 하지 마시고 짖을 때만.
강아지, 자전거, 빨리 움직이는 사물에 반응을 많이 해요.
근데 낮에 산책시켜야 사회성이라는 게 좀 많이 올라가거든요.
근데 저녁에 산책시키면 왜 사회성이 좀 떨어지냐면, 그러니까 올라가는 가는데 어쨌든 나왔으니까. 근데 안 좋은 사람들이 많이 나와요.
아, 밤에요?
<laughs> 술 먹은 사람, 뭐 통제 좀 안 되는 사람, 강아지들도 이상한 강아지들이 그때 많이 나오고, 그러니까 얘네들도 그걸 보고 그대로 배운단 말이죠.
아.
그래서 낮에 조금 산책하는 게 좋은데, 그게 아예 지금 현재는 자영업무 때문에 완전히 불가능한 거예요.
아니, 쉬는 날에는 제가 데리고 나가요.
쉬는 날에는 딸려가지 마시고 여기 잠깐 서서 잠깐 계셔볼게요.
쉬는 날은
끝까지 다 들어가세요. 거기 서 계세요. 지금 하는 것 작업은 뭐냐면 소변 보고 냄새 맡아라. 흥분도가 빨리 떨어지려면 요 작업을 먼저 해주셔야 돼요. 얘가 평상시에는 산책하면 무조건 봐요.
네.
언제쯤 보는 것 같아요? 초반, 중반, 후반.
그냥 여기 풀어놓으면 알아서 가서 싸고 와요.
에이, 줄 산책할 때는 거의 안 본다는 거네.
줄 산책은 거의 안 해요.
요즘은 많이 써요.
그쵸. 그러면 여기서 안 봐요. 빨리 거기 들어가고 싶죠.
맞아, 지금 거기 여기가
아,
네, 가만히 있어요.
보여갖고.
그냥 가만히 있어보고 한번 요거를 한번 깨보죠. 봤잖아요, 저렇게. 요렇게 바꿔줘야 돼요. 이게 주도권을 가져올 수 있는 것들이에요. 여기 딱 엄마가 멈췄으니까, 아빠가 멈췄으니까 여기서 봐. 그러고 저런 게 들어가야 뭔가 보상의 개념으로 느껴지지, 끌고 가고 막 가다가 막 짖고 가서 저기서 보상을 막 한껏 받아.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앞으로 항상 초반, 중반에는 흥분을 많이 하는 개가 돼요. 그래서 웬만하면
그래서 나오자마자 미친놈이 되는구나.
초반에 이런 거 다 해주고 오세요. 이게 별거 아닌데 가만히 서서 망부석처럼 가만히만 있어줘도 주도권을 그냥 보호자님이 다 가져갈 수 있어요. 아, 요구하잖아요 지금, 그죠?
가자고.
네, 무시하세요. 안 갈 거예요. 그럼 다른, 아, 요구 심하다 얘. 자, 반대로 걸을게요. 보상과의 반대로.
아, 반대로.
네, 반대로. 반대로만 걸어도 이게 훈육이 되거든요.
아, 거길 안 가는 걸 아니까.
네네네, 그냥 쭉 갈게요. 근데 지금은 특별히 뭐 자전거 이런 반응들은 안 해요.
지금 겁이 많아서 저게 무서워서 그런 거.
무서워서?
얘 차만 지나가도 엄청 무서워.
그래요?
바람 많이 불면 무서워서
네.
막 이러고 다녀요.
도망가요.
보고 나중에 복습할 내용들이 있다면 복습하시고, 항상 얘가 위에 올라타는 거는 항상 멀리서 이런 것 좀 많이 해줘요.
음.
이런 게 습관화되면 자꾸 이런 데 올라가는 거예요.
강아지를 만났을 때 그냥 가만히 서 있으라고 해주신 거죠?
그거는 이제 맨 처음에 테스트 삼아서 해보려고 한 거고, 절대 가만히 서 있지 말고 움직이세요. 강아지 만났을 때 움직여야 돼요. 만나면은 안 되고요.
네, 이렇게 만나게 냄새 맡게 해주지 말고.
네네, 이거 절대 안 되고 그냥 스쳐 지나가고, 그리고 좋은 강아지들만 많이 만나서 뒷공문에 쫓아다니자.
인사해 막 이런 거 하지
네, 앞에서 이런 애들 많이 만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얘도 똑같이 하는 거예요. 시비를 거는데 나도 시비 걸어야죠. 내가 맨날 줄 짧게 잡아도 상대가 맨날 줄 길게 해서 이렇게 갖다 대고 막 이런 사례들이 있어요.
맞아요.
특히나. 근데 두 분은 제가 볼 땐 그렇진 않을 것 같아요.
집에 있을 때는 그냥 손 안 대는 게 맞죠?
아, 이 집에?
네, 그 집에.
다, 예, 당연하죠. 좋게 해볼 수 있는 건 좀 있거든요.
집에서 편안하게 자고 있을 때는 지나만 가도 으르렁 거려서.
그 부분은 조금 어느 정도 얘가 영향을 받았다는 거니까 앞으로 지나갈 때마다 간식 주세요. 지나갈 때마다 간식 무조건 주세요.
멀리서 주려고 하면 이미 나와서 받아먹는 거기 때문에 좋진 않고, 평상시에 좀 이렇게 몇 개 정도만 이렇게 주변에 좀 넣어놔요. 넣어놓고 지나갈 일 있으면 하나씩 주고.
똑딱이 교육은 어떻게 생각해요?
안 좋아요, 안 좋아요. 그거는 처음부터 했었어야 돼요. 아기 때부터 하면 더 좋고, 지금 해봐야 그냥 박수치고 간식 주는 거랑 똑같아요. 잘했다 하고 간식 주는 거랑 똑같아요. 그 신호를 그냥 clicker로 사용을 하는 거예요. 제약이 좀 많아요. 밖에 나가면 clicker가 안 들릴 것이고 집중도가 떨어지니까. 그래서 그거는 그냥 캐스터네츠로 해도 그냥 똑같은 원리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아니, 저희가 주말에 한 번씩 나가면 뭐 하루씩 안 오니까
캠핑 나가니까.
그럼 얘네 여기 있고
네.
왜 같이 가지?
물어서 안 데리고 가는 거예요.
물어서 안 데리고 가요.
아기 때는 많이 데리고 갔는데 크고 나서 물어서.
아, 그렇구나. 입마개에서 그냥 데리고 다니세요. 그리고 교육하는 거 이제 알았으니까 안 데리고 다닐 이유도 없고, 그리고 그분들한테 충분하게 고지하면 되잖아요.
어,
이렇게 만지지 말고 쉴 때 만지지 말고. 그리고 얘가 그냥 편안하게 쉬게끔도 두지 말아요. 그냥 짧게 묶어버려요 그냥.
뭐
그러면은 충분히 가도 되거든요 같이.
집에서도 묶어둬도 상관없나요?
아니, 집에서는 묶어놓으면 안 돼.
그쵸?
집에서는 이제 우리가 교육할 때만,
아,
그리고 목욕할 때, 이럴 때만 잘 하는 거고, 밖에 나가면은 얘가 너무 자율적으로 있으면은 자기도 모르게 사람들도 이렇게 실수가 생겨요. 옆에 싹 왔더니 쓱 맞았더니 그래서 그게 제일 좋아요. 일단 데리고 다니시려면. 그리고 데리고 다니면 좋거든요. 뭐 특별히 궁금하신 거 있어요? 외부인 올 때도 제가 볼 때는 특별히 문제 없어요.
짖으면 선생님 어떻게 해요?
어떤 지점이죠?
그럼 뭐 밖에서 소리가 들리고
밖에는 그냥 소리 나면 나가서 짖고요. 제가 여름엔 창문 열어놓고 하니까 밖에서 밑에 보고 짖고 무조건 짖고.
밑에 보고 짖고
저쪽 밖에서 이렇게 애기들 나올 때 그러면은 순위를 한번 매겨보죠. 좀 통제가 좀 잘 안 된다. 1순위가 뭐예요?
짖는 거에 대해서요?
그렇죠, 그렇죠.
잘 안 돼요, 선생님, 짖는 거는.
보통 그럼 어떻게 좀 대처하세요?
시끄러워.
들어가라 그래요, 저는.
여기다가?
들어가. 어.
네, 들어가요.
그러면은 안 짖어요?
저는 제 눈치 보고 들어가요.
그러니까 어쨌든 들어가라고 하면 들어가는 거예요?
네, 들어가요.
근데 어쨌든 근본은 해결이 안 되는 거네.
네.
요거는 혼내서 들어가는 느낌은 아니거든요. 그 순간 훈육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오히려 하우스를
음,
아.
들어가게끔 하는 거는 이거는 간식 주는 거라고도 착각을 할 수 있단 말이죠, 충분히.
음,
짖은 거에 대해서 훈육이 들어가야 되는 거지, 야, 너 저기 방에 들어가 있어, 이런 거를 지금 계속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좋거든요.
맞아.
그럼 짖은 거에 대한 훈육을 어떻게 하나요?
몸에 압박을 해야 돼요. 남자 보호자님은 간접 압박, 여자 보호자님은 둘 다 해야 되는데 처음에는 직접적인 거, 툭툭툭 압박 수비하면서 그런 압박을 해야 돼요. 의자라고 표현을 해보면 얘가 막 나가서 짖어요. 이렇게 압박 수비한다고 하면 요 정도 압박해서 되는 애들이 있어요. 근데 툭툭 밀면서 들어가서 이런 압박을 해야 되는 애들이 있거든요. 요걸 두 개 다 한번 해봐야 돼요.
짖을 때마다. 제가 저기 초인종 누르고 얘가 막 쫓아가서 막 짖고 할 때 제가 얘 어떻게 압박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도권 뺏는 거예요. 얘가 다 가서 막 짖어요. 야, 들어가. 가. 이렇게 미는 거예요. 이렇게. 손짓도 같이 해주면 좋거든요. 근데 얘는 아마 손짓은 조금 위험 부담이 있어. 그러니까 발로만 조금 밀면서 허벅지 좀 쓰고 이러면서.
얘는 제가 쫓아가서 위협가 하잖아요.
네.
그러면 하고 들어가요, 그냥.
근데 이거 못 들어가게 해야 돼, 그러면. 왜 그러냐면 들어가서 결국 압박을 해요, 보호자님이?
안 하죠.
그럼 문제죠. 여기 들어가서도 압박이 일어나야 돼요. 근데 이것까지도 굳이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문을 닫아버리는 게 차라리 낫죠. 왜 굳이 얘한테 숨을 곳을 줘요? 놀리고 숨는 애들도 많아요, 요즘에. 야, 놀라! 저 거기 가서 숨고. 그리고 나와서 또 짖고. 그런 애들 많거든요. 연습은 어떻게 하냐면 꼭 외부인 왔을 때 연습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내가 좀 시간이 있으면 쓸데없이 그냥 가가지고 노크하고 초인종 딱 눌러놓고 짖잖아요. 그럼 얘가 어쨌든 짖는 게 외부인 오는 거 다 연결이 돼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야, 짖지 마! 이렇게 해서 또 압박하고 요거밖에 없어요. 일단 한번 해볼게요. 야, 가, 가, 절로 가, 가, 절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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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팍 차세요.
가.
됐어요. 가만히 있어요. 요건 안 좋은 습관이에요. 자기 통제하려고 할 때 바로 또 습관적으로 나오지만 얘가 항상 이거는 너무 다른 얘기예요. 요건 진짜 나쁜 행동이에요. 아까 보셨죠? 제가 블로킹 하려고 막은 거 도대체 저한테 어떻게 하죠? 이러죠. 근데 그냥 감정 쓰는 거 아니에요. 그냥 탁 쳐고 거리 벌려요. 아, 가. 요 정도만. 근데 보호자님 갈 때 으르렁이 유지됐었죠.
네.
그거는 보호자님 혼내야 돼요.
음,
아, 이렇게 하고 지금 이렇게 왔을 때요?
네네네. 그 보호자님 가서 뭐 한 거냐면 봐봐.
음.
그거는 그냥 냅두면 안 돼요.
음.
그러면 저한테 이제 경계를 더 할 것이고 제가 아니라 다른 외부인이 왔었을 때는 더 심하게 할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요 부분은 명확하게 통제하세요.
저,
반복하면 돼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일단 가라고 하고 이렇게 했는데 얘가 으르렁거렸죠? 얘는 손으로 하면 손 물어요. 바로 발로 그냥 팍 밀어 내버려야 돼요. 차는 부위는 알려드릴 거예요. 여기에요, 여기.
어,
제가 옛날부터 나왔었죠? 그냥 툭 차고 빠지는 거 이렇게.
음,
뒤로 빠져야 돼요. 앞으로 밀면 안 돼요. 진짜 한 몇 년 정도 발을 봉인했었는데 이 자식이 나쁜 행동을 하네. 너 그거 안 돼, 그거. 좀 습관적인 으르렁이 확실히 있어요. 저걸 괜히 냅두고 저기서 제가 만약에 움직였으면 바로 달려들었을 거예요. 다시 초인종 눌러볼게요.
들어와봐 일단.
아니요, 하지 마세요.
왜?
그거 위로가 되기 때문에
어.
위로하지 마.
절대 하면 안 돼요.
아, 네.
지금 심리가 이게 뭐지? 요 정도예요. 요 정도.
음,
알겠죠? No.
자, 보고 짖지 않고 나가는 건 상관없어요. 보호자님 일어나가지고 보내보세요. 이쪽으로 가! 이러면서 보내보세요. 자, 이렇게 일어나서 했어. 저건 간접. 됐어요. 됐어. 스탑. 스탑. 그러니까 여기서 더 가면 안 돼. 아까 스탑 하랬잖아요. 여기서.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읽어야 돼요. 아까 일어나서 움직이는 거는 이미 다 전달된 거예요.
아,
일어나서 저기서 떨어지잖아요, 이미.
네.
근데 여기서 더 들어가니까 겁을 먹죠. 이건 괜찮아요. 오히려 잘 됐어요.
저렇게 쫄아요, 애가. 제가 가기만 해도 쫄아요.
네, 뭔지 알아요. 그 다음에 이제 여자 보자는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잠깐 계시고. 그러니까 얘가 방금도 좋은 흥분은 아니죠. 그러니까 나쁜 흥분을 해서 결과적으로 또 뭐 하죠? 뭔가 트라우마 이런 생각들이나, 그리고 또 요건 진짜 제가 나쁜 행동이라고 명백하게 얘기할 수 있는 게 얘한테 압박한 건 하나도 없어요, 사실. 몸으로 그냥 밀어준 것도 아니에요. 방향만 전환해줬을 뿐이에요. 근데 바로 이렇게 <laughs> 이러는 거 보셨죠? 그건 무조건 혼내도 돼요. 이 부분 정도는. 근데 여기서 혼낸다는 의미를 너무 길게 장기적으로 끌지 말아요.
음,
그냥 딱 끝내고 안 하니까 굳이 뭐 할 필요 있어. 네가 감히 주인한테 으르렁대? 이러면서 갈 필요는 굳이 없단 말이에요. 그냥 여기서 딱 끊어졌으면 끝난 거야, 끝난 거. 다음번에 그냥 또 보고 저기까지 안 가고 그러면 안 짖고, 그럼 그때는 간식 팍 주셔도 되죠. 그래서 처음에 이런 작업들을 할 때 혼내고만 끝내지 마시고 여러 번 좀 반복해서 간식으로 끝내야 돼요. 간식으로 각인을 시키는 게 가장 중요해요. 혼내고 끝내놓으면 얘는 결국 으르렁은 또 학습해버리니까 으르렁 안 거리고 잘했다는 것만. 지금도 얘는 항상 이제 이게 너무 습관적이라 가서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하고 누가 들어오는지가 봐야 딱 끝나는 건데 그게 지금 안 되니 계속해서 확인 작업을 하는 거죠.
그쵸, 안 들어오니까 누가.
근데 원래 저렇게까지도 할 필요가 없어요. 자, 그래서 우리 여자분이 일어나서 제가 움직이라고 할 때 그냥 스탑 할 거예요. 그때는 그냥 멈춰요. 일로 와 하면서 그냥 천천히 가보세요.
일로 와.
일로 와 하면서 천천히 가요.
이리 와.
그냥 직진, 직진.
이리 와.
직진하세요. 그냥 쭉 직진해요. 가라고 하고 됐어요. 이 정도가 훈육인 거예요. 알겠죠? 쭉쭉 가서 초인종 누르고 한번 돌아와 보세요. 겁내시는 게 좀 있으신 것 같은데.
네, 많이 물렸어요.
쭉 들어와요. 가 하면서 가 밀어보세요. 가. 됐어요. 그러면서 오면 돼요. 이렇게 만지시면 돼요. 자, 다시 가서 가, 가 하면서 쭉쭉 가세요. 가. 됐어요. 그렇게 하고 천천히 오세요. 문만 살짝 열고 와볼까요? 문만 살짝 열고, 문을 열어줘야 끝날 것 같아요, 느낌에. 네, 됐어요. 어서 오세요 한번 하고 들어오세요.
어서 오세요.
네, 누가 어서 오세요 그렇게 해요. 어서 오세요. 말 그대로 저기서 어서 오세요 하고 들어온 거지. 보전이 얘 보면서 이렇게 하셨잖아요. 어서 오세요. 더 이상하게 생각하지. 다시 문 열고 닫히자마자 어서 오세요 하고 그냥 빨리 들어와요. 네, 빨리 들어와 보세요.
그렇지, 그렇지. 그거예요, 그거. 걔를 읽으라는 게 제 유튜브에서 계속 나오는 게 저런 걸 하나하나 읽으라는 거예요. 됐어, 됐어. 끝났어요, 그러면. 알겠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일어났을 때 그 장소, 짖는 장소에서 떨어지면 훈육이 끝난 거고, 근데 떨어지지 않고 내가 가서 밀어내려고 하면 했을 때 만약에 으르렁거리고 덤비려고 한다 그러면 한번 이제 저희 앞에서는 안 해요. 근데 저 빠지면 분명히 보호자님한테 할 거예요. 근데 이때 남자 보호자님 조금 강도 조절하고, 그 강도가 뭐냐면 좀 읽어요. 갔으면 간다고 하면 쫓아가지 마시고, 그러면 또 겁만 뭐 느껴가지고 그러니까. 근데 여자 보호자님 또 하시는 거 보니까 또 잘하시네. 일단 일어나는 거 전에 이제 일어나는 게 다 이제 각인이 되면 야! 이러면 알아요. 정지가 안 되면 두 번째는 무조건 몸이 일어나야 돼요. 몸이. 세 번째는 직접적인 게 들어가야 돼요. 그게 딱 끝이에요. 그 세 번째가 딱 들어가면 거기서 떨어지지 않는 애들은 없어요. 이걸 왜 이렇게 저는 어렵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정직하게 해서도 문제인가? 그래서 이것도 문제인 것 같아요, 저도. <laughs> 그치? 근데 쉽게 하는 게 낫지 않아요? 이렇게 하고 보호자님도 인생 살고. 아, 이제 오늘도 교육 끝났고, 역시나 트라우마였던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는 너무 정말 착하고 성품도 굉장히 좋은데 어떤 특정 행동들에 문제가 좀 있고, 이게 트라우마다 보니까 좋을 때 흥분할 때도 문제고, 나쁜 흥분이 있었을 때도 그런 문제들이 나오는 걸 보고, 아, 요런 부분들이 일상 속에서 보호자님들을 많이 좀 괴롭히셨겠구나, 또 행동이도 너무 힘들었겠구나, 이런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다행히 교육 잘 받으셨고, 산책은 뭐 크게 문제 될 것 같진 않아요, 산책 같은 거는. 근데 아무래도 트라우마성 입질이다 보니까 이 부분은 조금 노력을 좀 많이 해주셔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초인종에 대한 어떤 이런 기본적인 통제에 있어서 정말 이 친구한테 어떤 직접적인 자극이 없었음에도 통제하려고 할 때 요건 지금 정말 굉장히 나쁜 행동이지만 경고하고 입질하려고 하는 행동을 보고, 제가 오늘 정말 오랜만에 방어차 입질을 방어하고 하고자 제가 블로킹을 좀 했어요. 정말 한 몇 년 만에 한 건데, 뭐 방어할 게 없잖아요, 지금. 방어할 게 없고 목줄도 없고, 또 이 친구가 손이 올라가면 손에다가 분명히 타겟팅해서 입질할 거 분명하니 물리지 않기 위해서 제가 흥분도를 딱 끊어주는 용도로 다치지 않는 선에서 블로킹이 이루어졌는데, 다행히 나쁜 흥분이 딱 끊기면서 말을 잘 듣는 걸 보고 역시 강아지도 배우면 된다 라는 거를 또 한 번 느끼고 잘 끝났습니다.
이 부분이 아마 우리 여자분께서 말씀하셨던 대로 평상시에 조금 이제 소음 때문에 뭔가 어떤 문제가 일어났을 때 흥분하면 쫓아다니면서 입질을 한다 라는 부분을 좀 반증하는 거였더라고요. 이 행동으로 인해서. 그래서 아까 정말 그 교육하면서 처음으로 띵동이한테 아, 너 이건 진짜 나쁜 행동이다, 하면 안 돼 라는 거를 조금 알려줬어요. 그러고 나서 그 뒤로부터는 다행히 직접적인 전달 없이 간접적인 전달로도 들어가, 절로 가 라는 거를 보고 잘하는 걸 보고 다행이다, 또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띵동이 괜찮아요, 얘는. 잘 돼서 너무나 다행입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희 채널에 나온 우리 보호자님들 정말 멋지고 좋은 분들이시고, 이 문제를 또 그 강아지를 정말 잘 키우기 위해서, 남들한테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 또 행복하게 잘 지내고 싶어서 하시는 분들이니 좋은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6시까지는 더
감사합니다.